저는 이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이 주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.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무선 충전이 돼가지고 무선 충전 패드 위에 올려놓으면 충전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 무선 충전 패드 위에다가 올려놓게 되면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알려드리자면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는데 제 생각에는 노이즈 cancelling 한 것이랑 안 한 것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별로 에어팟 프로만큼 좋지도 않은 것 같고요. 노이즈 cancelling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음질 면에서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소리도 잘 나오고요. 이게 오픈형이라서 그런지 귀에 착용해도 편합니다. 이걸로 후기를 마칩니다.